오늘은 World News 돼지로 가볼게. 돼지. 돼지에 대해서 상당히 재미있는 우리가 돼지를 잘못 알고 있대. 이제 흥미로운 진실에 대해서, 흥미로운 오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너무 재밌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 먼저 돼지는 있잖아. 우리 보면은 온 몸에 오물을 막 묻히고 살잖아. 근데 이거 아니래. 돼지가 원래 되게 깨끗한 곳을 좋아한대. 그래서 돼지를 우리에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깨끗하게 노는 곳, 화장실로 쓰는 곳을 분간해서 사용할 정도로 상당히 깨끗한 곳을 좋아하는데 돼지에게 문제가 하나 있대. 돼지에게는 있잖아. 땀샘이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평소에 진흙에서 이렇게 뒹굴면서 몸의 온도를 조절해야 된대. 그런데 보통 돼지를 진흙이 있는 곳에서 키우지 않잖아. 그러면 땀샘이 없으니까 온도는 낮춰야 되고 어떻게 하겠어? 남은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자신의 오물을 묻힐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사실은 환경 때문이지 지저분한 동물이 아니래. 그리고 돼지들이 굉장히 잘 먹잖아. 잘 먹는 이유가 그 유전적인 이유가 있는데 얘네들이 있잖아. 미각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대. 잡식 동물인데다가 미각이 잘 발달되어 있는데 문제가 있어. 얘네들이 짠맛이랑 쓴맛을 잘 못 느낀대. 우리 집에는 개와 고양이가 있기 때문에 돌발적으로 소음이 들어갈 수가 있어. 방금 고양이가 그 뭐지, 스크래치 하는 거였고, 스크래처 사용하는 거였고, 어쨌든 이렇게 먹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미각은 발달되어 있지만 쓴맛과 짠맛을 못 느끼기 때문에 그런 음식까지 다 먹어치우는 거야. 굉장한 미식가고. 그래서 돼지가 잘 먹고 있는 습성이 있다고 하네. 그리고 돼지가 있잖아. 그 후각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서 프랑스와 이탈리아나 유럽 이런 곳에서 있잖아. 송로버섯이 굉장히 비싼 값에 팔리는데 이게 사람의 육안으로는 찾기가 힘들대. 왜냐하면 굉장히 땅속 깊은 곳에서 자라는데 이 돼지는 이 냄새를 맡을 수 있대. 굉장히 후각이 예민하기 때문에. 그래서 돼지를 이용해서 그쪽 지방에서는 송로버섯을 캐고 있대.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동물이라고 하네. 그리고 또 돼지에 대한 놀라운 사실, 돼지가 상당히 똑똑하대. IQ가 75에서 85 정도 나오는데 사람으로 치면 3, 4세 아이와 비슷하고 강아지보다도 이 정도면 평균보다 높다고 하네. 굉장히 똑똑하대, 얘네들이. 거의 돌고래와 맞먹는 그런 엄청나게 똑똑한 IQ를 가지고 있대.
그러다 보니까 그 새로운 연구 결과에 의하면 <clears throat> 돼지는 있잖아. 지능이 높다 보니까 사람처럼 싸움을 말릴 수도 있고 화가 난 다른 동료 돼지를 화를 풀어줄 수도 있고 요런 게 가능하대. 그러니까 돼지가 굉장히 똑똑한 거야. 돌고래도 똑똑하다 그러잖아. 굉장히 똑똑하대. 이 연구는 어디서 나왔냐면 이탈리아 토리노대 연구진이 발견한 거래. 자, 이제 마지막으로 궁금했던 거. 자, 이슬람에서는 돼지고기 안 먹잖아. 힌두교도들은 쇠고기 안 먹잖아. 그 힌두교도들이 소고기 안 먹는 거는 종교적인 이유인 걸로 알고 있고, 무슬림은 왜 돼지고기를 안 먹느냐? 이것도 뭐 무슬림이 안 먹는 거니까 종교적인 거냐? 이렇게 해도 다들 더러운 동물이라서 안 먹는다. 이런 대답들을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내가 그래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여기 이유가 나와 있어. 일단 돼지는 많이 먹잖아. 애들이 미식가고 잡식 동물이다 보니까 많이 먹다 보니까 일단 기르는데 키우는데 그 뭐라 그러지? 키우는데 그 돈이 많이 드는 거야. 그래서 꺼리는 것도 있고 돼지를 나도 그런 대답 많이 들었거든. 무슬림들에게 왜 너네 돼지 안 먹어? 그러면 돼지가 좀 더럽고 도움이 안 돼서 그렇다 이런 말 많이 들었는데 사실인 것 같아. 이 무슬림들은 소는 있잖아. 농사 지을 때 이용을 해도 돼지는 거의 <laughs> 사육하지 않는데. 그리고 그 무슬림은 날씨가 더워서 아까 말했지만 돼지는 땀샘이 없기 때문에 더운 지방에서 살 수 없거든. 진흙 목욕을 해서 온도를 낮춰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사육 환경도 안 좋았대. 그래서 돼지를 꺼려 하다 보니까 안 먹게 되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근데 내가 이거 검색을 해봤거든. 지금 왜 이슬람은 돼지고기를 안 먹을까 검색을 해봤는데, 근데 다들 이렇게 끝을 내고 있어. 하나같이. 이게 썰로만 존재한대. 정확하게 그렇다라고는 볼 수 없다라고 하는데, 근데 꽤 그럴싸한 것 같아. 그치? 돼지는 땀샘이 없는데, 무슬림 있는 곳은 더운 지방이니까, 더운 지방에서 사육하기 안 좋았고, 그래서 안 먹게 됐다. 뭐, 꽤 그럴싸한 일인 것 같아. 오늘은 우연히 돼지에 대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오해라는 내 영상을 봤는데 굉장히 재밌길래 한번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